세 시 삼 분, 여기가 대전 중앙시장이로군요. 예, 여기 명동만두. 근데 만두만 하는 게 아니고 국수 뭐 이런 것도 하는데, 예, 연로하신 부부 두 분이서 운영을 하시더라고요. 예, 들어가서 맛있게, 예, 먹었습니다. 음, 여기 대전역 앞인데요. 어, 제가 이제 점심 때 챙겨서 먹지 못해가지고, 어, 여기서 이제 기차 기다리는 동안 좀 시간이 좀 있어서, 음, 만두로 간단하게, 아주 정말 간단하네요. <clears throat> 대전역 앞에 그 뭐더라? 음, 캄보디아. 이게 뭐냐? 아토. 음, 한방 찻집이 많네. 아토는 철도 이용객들을 환영합니다. 음. 아, 캄보디아 식당에 있어서 거기를 한번 들어가 보려고 그랬더니, 에, 간판은 있는데 안에는 이제 안 하더라고요. 다 철거하고, 그러니까 간판이 있는 걸로 봐서 영업을 하다가, 어, 문을 닫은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베트남 쌀국수집이 여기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습니다. 두 개가 있습니다. 여기는 파란색, 저기는 빨간색. 뭔가 좀 대조를 이뤄서, 음, 의도적으로 그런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. 그 다음에 태극기하고 베트남 길이의 위치도 반대고요. 뭔가 같은 사람이 하는 건가 혹시? 투쿠안이네요. 여기는 투쿠안이고 발음이 정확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투쿠안. 요거는 하하 메모리즈. 이게 뭐 하는 데야? 에그타르트 전문점인데 이렇게 거창하네. 하, 보니까 식당을 해도 다 뭔가 좀 특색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. 여기가 성수당 건재 한약방인데, 야, 이게 뭐냐? 멧돼지하고 곰인가? 살아있는 곰을 저렇게 박제를, 그러니까 저 잡아 진짜 센 곰을 박제했단 말이야. 아, 여기 캄보디아 맛집 여기 있네. 아, 저 앞에 있는 캄보디아, 아, 근데 여기도 또 <laughs> 어두운 걸 보니까 장사를 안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아까 여기에도 이렇게 칼, 캄보디아 식당, 베트남 식당, 그리고 저 앞쪽으로 가면 할랄을 비롯한 외국, 예, 음식점들 있고 그런 거 보면 대전 지역에도 외국인들이, 예, 많이, 예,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많이 거주하고 있다, 예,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중앙시장, 이쪽도 중앙시장일 겁니다, 아마. 음, 이렇게. 예, 여기가 이제 원래는 대전역 앞에 가장 메인 스트리트인데 이제 지금은 이제 대전도 다 신시가지 위주로 돼가지고요. 아마 제일 번화한 데는 신시가지일 거고요. 저기 이제 대전역인데 대전역 저 뒤에는 한국철도공사와 국가철도공단. 그러니까 우측에 있는 거는 이제 하드웨어 선로를 저 관리 건설하는 데고, 좌측은 이제 그 위에 달리는 기차를 이제 운영하는 거죠. 네. 시간 있으면 쭉 한번 산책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렇게 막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역 쪽으로 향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여기 이제 관광회사도 있고요. 정든 관광. 올겨울 후쿠오카에서 만나는 레전드 무비 무대 김범용 위일청 송년 콘서트 유매니티 노 같다. 에, 후쿠오카시까지 가서 공연을, 저 공연, 저런 공연은 여기 한국에서 팬들이 가서 주로 보는 걸까요? 아니면 그 현지에 있는 사람들, 뭐 일본이건 교포건 간에 현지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타깃일까요? 알 수 없네요. 네. 하여간 계엄이 곧 내란은 아니야. 미국도 계엄 육십 번 이상 선포. 미얀마, 라오스, 베트남, 태국 국제결혼. 미얀마, 라오스, 베트남, 태국, 캄보디아가 없네. 그 옆에는 시민의 변호사 정경수, 여성 변호사라고 되어 있네요. 예, 완전 맑은 건물인데, 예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대전역 신안과의원. 예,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앞에 도로를 건너가기 위해서 지하도로를 이용합니다. 아이고, 예, 별로 한 것도 없이 그냥 보고 해서. 음. 아, 모처럼 대전에 왔기 때문에 그냥 뭐 특별한 생각 없이 그냥 쭉 한번 스케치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예, 마지막으로 대전에 왔을 때는 그때는 이제 저기 산, 계족산, 계족산 산성 가려고 음, 왔었고, 이제 오늘은 이제 모처럼 <clears throat> 대전을 놀러 온 게 아니라 어, 업무상 어, 와서 이제 간단히 업무 처리하고 음, 올라가야죠 이제. M이라고 된 걸로 봐서 그 대전 지하철 또 있는 것 같죠? 대전 지하철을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, 사정을. M이라고 되어 있어요. 도시철도. 음, 도시철도. 하... 대전역 광장.
경부 직선으로 말하자면 대전을 어디쯤에다 비교할 수 있을까요? 시즈오카보다는 큰 도시인데 대구 정도는 되어야 나고야하고 비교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가 이제 나고야보다 크다고 하기는 좀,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아, 저희가 지금 도시철도 타는 곳이로구만. 음. 시즈오카하고 하마마스? 하마마스 정도? 도시는 이제 분명히 하마마츠보다는 크죠. 도시도 크기도 크고 또 격도 더 훨씬 더 위고요, 대전이. 네, 그러긴 한데 비율을 마땅히 하기가 좀 어렵군요. 교토? 교토 그렇구나. 교토.
유모차와 선수들은 에스컬레이터에 서지 마십시오.
역사적 맥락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비교하기가 좀 어렵지만 그 도시의 크기라든지 이런 면에서는 교토가 좀 생각나네요. 교토가 근데 이제 오사카하고 가깝게 있다 보니까 조금 다르긴 한데요. 그래도 만두를 좀 먹으니까 속이 좀 든든하긴 하네. 예. 이렇게 대전역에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예, 대전 다시 또 이제 올라가야죠. 별로 오늘은 뭐 한 것 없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대전의 체제를 마무리하고 어, 상경하도록 하겠습니다.